시작했고요. 지금 보시는 진영 위코 곰 곰 곰 곰 곰 곰고로 곰 곰 곰 정용 선수의 진영은 한시 저그고 파란색 저그입니다. 긴가박이 중. 아, 반갑습니다. 자, 9풀로 시작합니다. 9풀로 공격적인 성향의 곰돌이 새끼. 이에 맞서는 빨간색 저그죠. 아, 자, 이건 오버풀인가요? 오버풀인 것 같은데? 맞나? 아시는 분? <laughs> 제가 빌드를 안 보면 몰라요, 저저랑. 자, 7시에 위치한 임현준 선수는 12풀, 12풀인 것 같죠? 12풀인, 오버풀인가요? 박이 두 새끼 주시 중. 12풀인 것 같죠? 오버풀이면은 이거 hatchery 못 짓지 않나요? 12풀이죠? 그쵸? 아, 역시 내가 진짜 하루 이틀 본 건 아니라고. 자, 여기 6링 나오면서 lair 바로 선 lair를 찍어줘 버리고요. 자, 오버가 안 마주치니까 바로 뜁니다. 바로 뛰어요. 자, 이러면서 상대 임현준 선수는 저글링 뽑아주면서 앞마당을 먼저 가져가지고 있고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죠. 오버가. 자, 근데 링이 바로 오면, 봤어요. 만났어요. 났어요, 났어요, 만났어요. 링 뛰는 거 알고 있죠? 알고 있으면은 저글링 오아열 갖춰놔야 돼요. 소리가 너무 작지 않나요? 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 저는 소리를 다 끄고 하거든요. 자, 저글링, 아, 드론까지. 근데 자기 드론에 자기 링이 비벼지고 있고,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됩니다. 아, 9 lair예요. 9 lair. Lair를 먼저 찍었어요. 9 lair를 먼저 찍었고, 자, 이렇게 되면 드론 빨리 들어가서 일해야 돼요. Lair를 먼저 찍었기 때문에. 그렇죠. Lair를 먼저 찍었기 때문에 저글링이 돌아가서 수비해주겠다는 거고, 드론 빨리 들어가야 돼. 1초라도 빨리 들어가야 돼요. 이거 1초라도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이 드론 놀고 있는 거 너무 아쉽죠. 저글링 떠나는 거 봤잖아요. 봤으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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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고, 벌써 lair 찍혔고 spire. 자, 이거는 임현준 선수는 spore 운영 무조건 해야 되죠. 이거 절대 못 따라갑니다. 테크 차이. 링 뽑아서 소모해주면서 spore 운영해줘야 되는데, 이러면 정용락 선수가 초반에 나쁠 게 없어요. 앞마당 hatchery는 물론 지어져 있으나 lair를 따라오고 있고, 자, 그 상태에서 저글링을 뽑은 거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고요. 테크가 빨라요. 이게 앞마당이 있다고 무조건적으로 임현준 선수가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이게 푸푸전이랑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자, 이제 뮤탈리스크로 어떤 이들, 아, 이러면 본진 two hatchery까지. 이거는 본진에서 병력 뮤링으로 해서 먹겠다는 거고, 바로 완료됐죠. 바로 완료됐고, 링 뛰어가는데, 아, 링 많아요. 링 동수, 링 한동수, 동수예요, 한동수. 자, 이러면은 못 올라가요. 이거 오아열 맞춰놓은 거 못 들고 못 올라가죠. 이러면은. 와, 길 존나 존나 그냥, 어? 아, 딱 씨발. 와, 딱 정리 잘하게 생겼다. 와, 다 이 대장 바라보고 있는 거 봐라. 이 대장 새끼 다리 떠 있는 거. 와, 존나 신기하게 생겼네. 자, 이러면서 올라갈 듯 말 듯. 아우, 가자마자 두 대한테 곧바로 쳐맞아 버리기. 이러면서 뮤탈리스크 찍혔고, 자, 임현준, 그렇죠. 챔버 지어야죠. 챔버 지어야죠. 챔버 지으면서, spore 짓고, 자, ling 잡히면 안 되고 over 잡히면 안 돼요. 임현준은 over 잡히면 안 되고 ling 잡히면 안 되고, mutalisk는 이제 찍혔죠. 3뮤탈이 찍혔고 뮤탈 계속 추가적으로 찍었거든요. 이제 그죠. Spore, spore 한번 취소당했어요. 한번 취소. 저 과연 두 개째. 그 다음에 spore를 3스포어까지 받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mutalisk 나왔고, 나온 것까지 확인했죠. 면준, 면준, 이면준 확인했어요. 자, 정용락은 일꾼 뺐어요. 가스에서 일꾼 빼면서 이거 뮤탈 링으로 가면서 앞마당 hatchery까지. 이게 드론이 정용락 선수가 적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ling 잡히면 임현준 ling 잡히면 큰일 나요. 아, over 잡혔어요. over 잡히는 것도 너무 아쉽고, 그렇죠. 3 hatchery 운영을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정용락은 가스까지 빼면서 mutalisk 하면 너 spore 갈 거잖아. 그러면 나는 3가스, 나는 3 hatchery로 뮤탈 그리고 larva 많은 ling으로 혼내주겠다, 정용락. 아, 드론이 부족해요. 임현준이 드론이 많지가 않아요. 왜냐면 spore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드론이 많지가 않고, 아, 이러면서 이 overlord까지 잡히면 대참사 일어납니다. 자, 정용락 안전하게 드론만 찍으면서 ling, 뮤탈링으로 한번 이거 쇼부 땡기겠다는 건가요? 자, 일단은 ling 숫자를 최대한 뽑아주고 있고요. 자, 임현준 선수도 이제 spire 완성됐기 때문에, 아, 그래도 임현준 또 드론 한번 찍어줬어요. 자, 이거 ling 잡히면 큰일 나는 게, 자, 상대가 ling을 많이 뽑았거든요. 자, 이거 뭔가요? 뮤탈 ling 이거 한번 들어가겠다는 거거든요. 한번 공격 가겠다는 거예요. 임현준 저글링 잡히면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진짜로. 오, 그래도 뭐예요, 임현준 뭐예요? 갈 길을 잃은 저글링. 아, 이거 드론을 임현준 선수가 많이 찍었기 때문에, 자, 이 드론으로, 아, 이거 드론으로 뭘 할 수가 있나요? 자, 이러면서 다행히, 아, 그리고 이거 ling에 피해 많이 받죠, 이거 드론이. 아, ling에 드론이 피해 많이 받고, 이거 정용락이 잡았는데요. 이거 정용락이 잡았어요. 경기 끝나겠는데요. 아, 경기 끝나겠네요. 드론 엄청 많이 잡혔고, 와, 정용락 이거를, 야, 뮤링 쉬어브 뮤링으로 털어버리겠다. 와, 이게 첫 우리 1경기 때도 타조 권순왕 선수가 103명 선수를 잡아내는 upset을 일으켰거든요. 근데 와, 오늘 경기도 이렇게 임현준 선수가 곰돌이한테 잡히면 upset이 일어납니다. 이거는 막아도 불리해요. 막아도 불리하고 안 막으면 끝나고요. 아, 이거 병력 보세요. GG 나오면서 첫 번째 경기.